안녕하십니까, 장훈농장TV입니다. 요즘 대파 가격이 폭등해서 가격이 아주 많이 비쌉니다. 대파코인이라는 새로운 말도 만들어졌습니다. 오늘은 대파를 이렇게 가정에서 쉽게 기를 수 있는 방법과 대파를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저는 대파를 강좌할 계획이 없었습니다. 이유는 정말 너무너무 쉽기 때문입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이렇게 화분을 준비합니다. 물빠짐이 좋은 화분이라면 어떤 것이라도 가능합니다. 원형 상토를 화분에 넣어줍니다. 원형 상토는 다이소나 마트의 식물 코너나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원형 상토를 사용하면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작은 페트병 화분을 이용한다면 대파 모종을 화분 가운데 하나에서 3개를 심어줍니다. 대파 모종은 인터넷에서 아주 많이 팔고 있습니다. 물을 주고 볕이 잘 드는 곳에 두면 됩니다. 대파 수확 시기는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대파는 이렇게 자라는 전 과정에서 언제라도 이용할 수 있는 식물입니다. 끝입니다. 정말 너무 쉽습니다. 물주기는 위 흙이 마를 때마다 한 번씩 물을 푹 주면 됩니다. 그러면 뿌리가 아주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물을 줄 때마다 이렇게 수경재배 영양제를 희석해서 주면 됩니다. 저는 대유 물푸레 2호를 사용합니다. 근데 파에는 1호가 더 좋습니다. 벌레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동충하초 백강근을 한 달에 한 번씩 또는 자주 물에 희석해서 뿌려주면 됩니다. 참고로 대파 농사를 할 때 대파에 큰 피해를 주는 벌레들은 대파의 이 속에 들어가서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대파 농사에 사용되는 농약은 식물에 흡수가 되는 침투성 농약을 씁니다. 이렇게 대파는 물이 잘 묻지 않기 때문에 농약의 정착제라는 본드 역할을 하는 것을 넣어 대파 표면에 농약을 잘 붙게 해서 사용합니다. 또 원래는 이 대파 가격이 비싸지만 대파는 비싼 농작물이 아니었기 때문에 대파는 상품성이 아주 좋아야 유통상인들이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벌레나 병에 조금만 흠집이 생겨도 못 파는 것이 대파이기 때문에 사실 일반적으로 농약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대파는 꼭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사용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대파를 기르면 농약 걱정 없는 깨끗한 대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파를 수확할 때 이렇게 대파를 뽑지 말고 흙에서 10cm 정도 남겨두고 윗부분을 잘라서 이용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대파가 또 자라나게 됩니다. 대파를 처음부터 길렀다면 뿌리가 아주 튼튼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10번도 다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여 대파를 기르지 않고도 대파 가격 폭등에도 전혀 영향이 없는 대파 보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저희 어머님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물 빠짐이 좋은 큰 화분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원형 상토를 가득 담습니다. 다시 원형 상토를 돗자리 같은 곳에 비웁니다. 그리고 먹고 남은 말린 달걀 껍질을 준비합니다. 달걀 껍질을 잘게 부숴서 원형 상토에 넣어 잘 섞어줍니다. 다시 화분에 이것을 넣어줍니다. 시장이나 마트에서 구매한 대파를 화분에 심어줍니다. 심어줄 때 귀찮아도 한 포기씩 흙에 골고루 묻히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골고루 뿌리가 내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파가 키가 커서 줄기가 꺾일 수 있으니까 끈 같은 것으로 살짝 묶어줍니다. 물을 푹 줍니다. 벌레 방지를 위해 동충하초 백감근을 한 달에 한 번씩 분무기로 뿌려주면 됩니다.
보관할 때 흙에 이 달걀 껍질이 넣는 이유는 달걀 껍질에는 칼슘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이 칼슘을 만나면 뿌리 성장이 촉진되고 키가 자라는 것이 늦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구매한 대파를 1년 내내 짱짱하고 싱싱하게 즐길 수 있고, 이용해 먹을 때도 이렇게 10cm를 남겨두고 잘라서 이용하면 이 부분이 또 자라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 어머님은 이 화분 대신 텃밭에다가 1년 중에 대파 가격이 가장 저렴한 5월, 6월 사이에 대파를 많이 사서 심어놓고 다음 해까지 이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대파는 물에서도 잘 자랍니다. 그래서 물에서 길러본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파는 독특한 향이 나는데 대파를 물에 넣어서 기르면 그 향기가 물에 우러나고 오래 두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역한 냄새로 변하기 때문에 추천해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거는 상식인데 이 꽃에서 향기가 나는 것은 수정을 위한 벌이나 나비를 끌어들이기 위해서이고, 이 파나 허브 같은 향신료 식물처럼 잎이나 줄기, 이 뿌리에서 향기가 나는 이유는 벌레나 동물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진화한 것입니다. 특히 파냄새는 수박에게 피해를 주는 벌레들이 아주 싫어해서 조상님들은 이 수박밭에 파를 여기저기 심어서 길렀다고 합니다. 아직도 수박 하우스에 가면 여기저기 파가 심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상님들의 지혜입니다. 텃밭에 파를 심는 분들이 있다면 파 옆에 이 수박도 몇 포기 기르면 수박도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 대파를 가정에서 쉽게 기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대파를 집에서 기르면 정말 쉽고 깨끗하게 이 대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식물 기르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장훈농장TV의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